Hickory dickory dock, the mouse ran up the clock. The clock struck one, the mouse ran down. Hickory dickory dock, tick tock, tick tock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삼천삼백 모 한 이 년 좀 안 됐어요. 오랜만에 오셨거든요.
네, 오랜만에.
자, 봅시다. 이제 머리띠 안 하고 봤을 때 갈라짐 현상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죠. 그죠? 요 정도 갈라집니다. 그래도 약간 빈틈은 보입니다. 근데 이 부분은 보강을 하기에는 힘든 빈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음, 에이, 좋죠. 머리카락 굵기도 좋으신 편이라서 아주 스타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억지로 보강하면 좀 다칠 가능성이 있는 케이스. 음. 자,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좋죠. 음. 나중에 그래도 나이 앞엔 장사 없다고 한 십 년쯤 있으면은 이 좀, 좀 줄어들어요.
네.
그때는 심으러 오셔야 돼요.
네.
조금만 한 천모 정도?
음.
이 측면으로도 심은 거예요. 쫙 잘 붙어요. 반대편도 또 안 볼 뻔했다. 측면 못 봐가지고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뒤를 볼게요. 채취한 부분. 자, 고개를 푹 숙이시고 어떤 분이 밑에서 좀 올려 찍어 달래 가지고 음, 밑에서 올려다 찍어보면 보입니다.
아, 네.
예. 그런데 흰 점들 보이시죠? 어. 보이지? 예, 흉터는 이런 겁니다. 클로즈업 해 보이죠? 음. 여기 흰 점. 근데 뭐 생활하는 데는 잘 안 보여요.
네,
특히 음, 또 이제 이분처럼 머리숱이 뒤에 좋은 분은 잘 안 보이고 숱이 밀도가 좀 낮은 분들은 좀 비쳐 보이기도 해요. 짧게 치면.